네, 안녕하세요. 판다, 판다티비
파크르. 네, 안녕.
크루입니다. 오늘은 곰돌 크루와 같이, 오늘은 곰돌 크루와 함께, 함께 해보겠습니다.
비켜보세요.
곰돌팀이고요. 오늘은 곰돌팀이고 있는데, 아, 진짜, 아, 요즘에 새로 나온, 아, 이거, 저가 망원 탈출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양달마사 반부수기.
어, 그래서 하는 건데, 이건 합시다.
제작자의 일 일이래.
여기에 일단 마검, 마검인데요.
아, 뭐하는데? 아, 진짜. 비보야. 준비 시작! 아자.
시작.
저 마검 탈출맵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마검 탈출맵 많이 하는 건데, 그리고 요즘에 영상은 안 올라가고 막 그러잖아요.
상자가 없는 것 같지만, 어, 계속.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왜 나가요?
아니, 비보야.
아, 여러분, 나가졌는데 제가 저가 죽였거든요? 제가 일부러 나가요, 저 녀석은.
아, 진짜 렉 걸려.
네, 빨리 가겠습니다.
꺼져. 나 오라야. 비보야. 꺼져, 꺼져, 꺼져란 말이야. 치면 나 어떻게 된 거야? 바로 나가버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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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검 탈출맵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바로 나가버린다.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요. 죽어버려.
어?
아, 죽어버려. 어디서 감히 난 또.
저 한 개만. 아!
안 돼!
저 한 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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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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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아!
아, 죽어버려.
어.
아, 정수미 이메 진짜 렉이다.
아, 진짜 왜 죽여, 형아? 죽었다! 나 왜 죽이지?
아,
아, 내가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죽었겠다, 그럼.
내가 먼저 막으면 왜 렉 많이 걸리나?
아, 진짜. 방금 계속 욕 쓰는 거는 죄송합니다.
왜 렉 많이 걸리나?
어, 렉 좀 걸리고.
아!
아하!
아, 여러분, 예, 렉이 좀 많이 걸려도 양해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요.
여기는 왜 이렇게 어 사다리가 긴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dropper.
맞지, 맞지, 맞지.
잠깐만요, 이거 못, 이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dropper야?
아니, 제가 밀어줄까요?
그니까 이거 못 할 수 있는데, 어?
아니, 이거 할 수 있으면 진짜 이거. 님 진짜.
이거 할 수 있는데?
아,
할 수 있을까?
나 이거 중간으로, 나 이거 계속 중간으로 가가지고 안 될 거야.
야, 누가 먼저 내려가는 사람, 어, 먼저 도착하는 사람은 요, 옆에 막 파주기 콜스.
아. 콜스.
고고고고. 그렇게 어 매너 안
갑니다.
어.
파주면 매너 없음.
안 봐주면.
오! 깼다.
빨리 빨리 파, 빨리 파.
깼어?
님 빨리 파, 빨리 파.
라라라라라라라.
빨리 파.
깨고요.
빨리 파라 했다.
어? 여기 마검 있었네?
빨리.
어, 이거 존나 뭐.
제가 일하겠습니다.
아, 형아, 나 안 돼, 이거.
제가 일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야.
이 방금은 제가 안 합니다.
야.
여기만 캘 겁니다.
나 이거 할 테니까 있어라. 진짜 죽이지 마라. 매너 없지. 나 진짜 너 화면 보고 있다.
에?
너 화면 진짜 보고 있다. 야. 양심 없지. 그딴 거 캐면 죽인다.
Yes.
형아,
빨리 오라고. 이제 다 펴놨다고. 여기 못 깨면 진짜 바보라고.
나 죽었어. 계속.
응.
음.
나,
안 해, 안 해, 아, 안 해, 안 해. 아, 안 해, 나 나갈래.
아, 진짜. 아, 애가 진짜 그거 뭐 죽인다고 항상 나? 자기가 죽었으면서 어 항상 자기 말을 하면 어 항상 그러거든요.
영상에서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뭐 그러는데 전 어 그래가지고 진짜 짜증나거든요.
아!
나 높은 거 다시 가자.
아, 매너 없어, 그리고.
이, 이 드롭은 뭐입니까?
아, 그리고 이 사람은 매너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얘가?
맞잖아, 죽이지 않, 어, 않는다고 했잖아! 그러면 안 죽였잖아, 비보야!
여기에서 캐는 거만 죽이지, 죽이지 말라고 했잖아.
보자.
에! 형아! 어, 다시 한번 밀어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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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어, 나이스 헤드샷.
형아!
어? 나 왜 그대로야?
형아!
그냥 놔.
형아, 나 손으로 밀어주면 안 돼?
아,
아,
형아, 나 손으로 밀어주면 안 돼?
싫어. 너게 되잖아!
아니, 그게는 떨어지면 바로 할 수 있다니까? 그거 마크 초보, 어, 초보라도 다 깨는 건데. 내 애가 진짜 마크 초보예요. 진짜.
야!
나뭐 또 왜 죽어?
아, 형아가 너무 세게, 세게 파.
죽었나?
아, 진짜.
아,
죽었어? 죽었어? 어, 안 죽었는데?
아프잖아.
근데 너가 진짜 못하잖아. 그것만 쳐다봐. 맞다.
막아먹지. 응, 나이스 헤드샷.
아니, 마금 있어!
아, 진?
응.
와, 진짜.
어!
아직도 있어봐.
형아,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다!
너 혹시 마검 캐고 있니? 아니, 지금 상자 캐고 있니? 어, 망했다.
Ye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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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너 죽었어, 일단. 너 죽었어, 일단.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거, 아! 이거만 캐고, 어, 노동할게, 노동할게, 노동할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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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 왜 마감 없어?
내가 왜 노동해?
나 왜 마감 없어? 잠깐만.
몰라, 바보냐? 아, 그거 두 번 정도 떨어지면 안 돼. 없어. 에, 에, 에.
아, 씨. 신노, 아, 곡괭이! 아, 씨.
거기 있었어?
아!
근데 왜 여기 떨어지면 왜 없어져? 그 계속 떨어져, 난 혹시.
뭔 소리야.
형아!
누구 입 나무 먹을 사람?
뭐야, 어디, 나, 나 먹을래.
꺼져, 초보.
랄랄라라.
형아, 그거 어디 있어, 작업대?
랄랄라라.
야, 작업대 어디 있어?
작업대 너네가 만들어야지.
어떡해?
어제 여기 있지, 비보야. 여기 있잖아, 비보야. 눈도 속았냐?
랄랄라라.
아, 있어, 형아?
마감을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죽습니다. 랄랄라라 랄랄라라. 일단 안 좋은 게 어?
아, 왜? 왜?
아, 황이다 황이다 안 죽인다. 랄랄라 랄랄라. 어? 떨어질 뻔했다. 어? 나 죽이지. 근데 이거 어떻게?
응? 나 얘 죽일게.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형아!
아, 이거 잘 안 죽네?
힘들게 왔대, 진짜.
아니, 근데 얘 내, 얘 한, 어, 잠깐만, 얘 밀치기 백이야!
너 안 죽었잖아.
형아 차도 되겠어. 근데 다이아 왜 한 개가 없어?
그니까.
다이아 캤는데, 나.
아니!
나 다이아 캤는데 없어.
아, 그거 손으로 깼잖아, 너는.
바보야.
이거야.
형아, 나 곡괭이 하나.
철곡갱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가 초보거든요? 진짜 죽이고 싶지 않습니까? 죽이고 싶으면 이 녀석을 다음 주에 엄청나게 막 패고 두드리고 패고 죽이고 이렇게 했습니다.
찍어줄 사람.
여러분, 그럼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제가 저 녀석을 죽이겠습니다. 어? 와, 이거 진짜 깊다. 어.
됐다?
댓글에다가 죽이세요, 죽이세요 이렇게 막 남겨주시면 제가 죽이겠습니다. 이게 남겨주세요.
아, 손으로 캐지 말라니까.
댓글로
비보야. 곡괭이로 캐잖아, 비보야.
꺼져버려 새끼야.
아, 나 한 개만 형. 아, 죽일게.
음. 하바비 로켓 보이.
응, 역시.
형 안 죽어지는데.
안 죽어져?
응.
나갔다가 와봐.
나갔다가 와. 나갔다가.
응.
다시.
들어와도 거기.
왜 여기야, 그래서. 아, 형아.
제 녀석을 안 하는 게 좋고요.
응.
저 녀석 죽여야 되나? 저거 저 멀리까지 갔는데 저거. 저, 저 녀석 좀 찾고 오겠습니다.
난 다이아. 난 다이아.
저 녀석 왜 이리 안 죽어?
난 다이아를 풀세트로 맞추고 싶은데.
저 있네. 따라와.
여기 있어.
어, 여기 딱 보이, 잘, 잘도 잘 보이는구만.
야! 이 따라와. 이 안 따라와? 죽인다, 이걸로. 한 번 더 떨어지자.
따라오고 있잖아요. 미안해요.
빨리 가. 됐지? 이제 도착했지?
나는 덤빈 사람 다 죽었어, 이제. 때리면 그냥 끝이야. 나 봐봐, 나 풀세트야.
야, 나나.
아, 풀세트다.
죽여야겠어, 그냥.
나 풀세트야.
저 가시 아닌가? 저 가시 있나?
형아, 형아, 나 돌검 있으면 돌검
뒤질래?
이거 한 방에 안 죽는데요.
한 개만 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형아, 나 돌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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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형아, 나 돌검 있으면 한 개만 주세요.
싫어, 너 안 줘. 나중에, 나중에 얘 좀 죽이고.
아! 아! 아!
좀 안
아!
죽어.
뭐, 아이템 안 떨어지는 거야, 이거, 형아?
아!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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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형아, 마검이나 두 개나 있어, 나 영.
저기서 막 위에다 쏘는데. 저 위치 또라이예요. 완전 또라이야. 저 또라이야. 또라이야, 저 또라이.
형아, 이제 한 개만.
이제 진짜 지킬 수 있겠네.
형아, 이제 한 개만 주면 안 돼요.
아, 진짜 너 안 줄 거야. 형한테 줄 거야.
어, 한 개.
어. 어, 근데 마검이 요즘에는 이게 마검이 한 방에 안 죽어요, 요즘에.
다이아몬드 풀세트.
어?
한 개.
없다. 사라졌다.
넌 안 줄 거야.
어, 여기 있구나.
아, 꺼져! 줄까?
으아.
뭐, 돌검?
한 개만.
양심이 깨
응, 돌검.
자, 어차피 날 못 죽여.
어, 안 돼.
너가 내 부하 때렸냐?
어.
뭐가 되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철거면 안 돼, 철거면 내가
날, 날. 근데 그거 가시 있습니까?
어, 어.
어.
가시백.
애 좀 죽여도 됩니까?
응, 죽여. 죽이든지 말든지 난 상관없어.
맡겨야지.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안 돼, 진짜.
막,
랄랄랄라.
이거 진짜 얼마나
어, 대장, 저가 트게 됐습니다.
힘들게 했단 말.
싫어.
어.
랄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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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짝 못하네.
여기서 내가 제일 드루프 잘하는데.
뭐라고 했나?
아닙니다. 어, 찾았다.
찾았어?
네.
가방.
따라오세요.
가방.
응, 여기 한 점인 것 같은데? 엔딩입니다. 짧아서 죄송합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말건 대성을 하세요.
왜 그래? 뭐야?
미친 새끼야. 아니, 미친놈아. 내가 널 복살았다! 어? 복살았다! 복살아! 복살아!
아,
같이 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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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진짜, 엔딩 진짜.
그래.
아, 네, 여러분. 오늘 재밌었습니까? 오늘은 동, 곰돌크루하고 찍은 영상입니다. 곰돌크루 여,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잠시만요.
네, 그럼 영상 이만 뿅!